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기도자의 기도처럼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네.
예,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압니까? 어렴풋한 기억을 더듬어 보니까 오늘이 또 발렌타인데이더라고요. 요새는 미국에서도 발렌타인데이가 너무 상업화되어서 그런 운동에 휩쓸리지 말자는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또 다른 날입니다. 오늘이 사순절의 시작입니다. 사순절은 예수님의 부활절 전까지 사십 일 기간인데요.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는 시간이죠. 아, 예수님의 고난을 우리가 왜 생각해야 되는가? 그것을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이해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저는 우리의 대제사장 예수라는 제목으로 예수님에 대한 여섯 번째 설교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일월부터 배우고 있는 것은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은 그리스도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고 어린 양이다. 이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지요. 그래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특별한 임무를 주어서 보내신 사람이란 뜻이죠. 그래서 옛날에는 그 그리스도에게 기름을 부었죠. 저는 그리스도를 설명하면서 하나님이 이 세상에 임무를 주어서 보낸 사람은 예수님만이 아니라 최초의 인간 아담과 하와 부부도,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스라엘 백성도 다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았죠. 그 사람들은 하나님과 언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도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또 모든 족속으로 복음을 전하라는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라는 사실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죠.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 가운데 오직 예수님만이 다 이루었다 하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셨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섬기면서 동시에 우리는 나도 보내심을 받았지. 우리 성동구청으로 또는 우리 가정으로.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음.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는 것은 그래, 앞으로 나는 천국에 갈 거야, 그런 기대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는데 본인이 그리스도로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신 것처럼 나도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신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분을 힘입어서 살 거야. 그렇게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우리들이 또 하나의 보내심을 받은 사람으로 살기를 바랍니다.
음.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지요. 맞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은 성경에서 상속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그에게 맡겨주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주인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지요. 어떤 시절에 독재자가 나타나서 우리의 양심에 어긋나는 행동을 요구할 때 우리가 아무리 공직자라고 하지만 우리에게는 세상의 왕보다 더 큰 왕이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는 우리들은 그분을 따르는 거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죽기까지 순종하셨죠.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인 아담 그리고 그 이후의 모든 하나님의 아들들은 충성되지는 못했습니다. 심지어 다윗까지도 자기 부하의 아내를 취하고 그 부하를 살해하지 않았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음받은 아들들, 딸들은 다 온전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완전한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나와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도 하나님의 온전한 아들과 딸로 살 수 있도록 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고 우리가 구원받는 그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 것을 지난주에 배웠죠. 어린 양은 제사 때 우리 백성의 죄를 담당해서 깨끗하게 씻어서, 그래서 씻음을 받으면 하나님 앞으로 갈 수가 있죠. 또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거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고 우리가 암송한 말씀을 삶으로 실천할 수 있는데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습니까? 갈 수가 없죠. 그러나 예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이 어린 양 되심으로 그 피로 씻음 받은 우리가 하나님을 항상 앞에 모시고 살 수 있게 해주셨죠. 그런데 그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자신의 피를 흘려서 인간, 인간과 하나님을 화목하게 하신 것처럼 사도들은 우리들도 어린 양이신 예수님으로 깨끗함을 받았으니 세상에 화목하게 하는 그런 직분을 또는 말씀을 전하고 맡은 사람이 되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이 사랑을 듬뿍 담아 성도들에게 권면한 말씀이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십구 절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어린 양을 생각하게 하는 대목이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저는 지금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어린 양. 제가 어린 시절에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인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유일한 분, 예수님이 어린 양이신 것은 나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심으로 내가 구원받게 하시는 분, 그래서 주님을 섬기고 따라야 되는 분으로 알았어요. 그런데 점점 세월이 지나면서 최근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신 것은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완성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충성하신 것은 우리들도 하나님의 아들로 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려는 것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것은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실 뿐 아니라 우리들도 어린 양처럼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보냄이 누구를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고 했죠? 어린 양을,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화목하게 하는 직분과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다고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거죠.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보내셔서, 예를 들면 구청으로, 우리 가정으로 우리에게 어떤 일을 맡기셨는데 그 일을 다 완료, 완수했으면 좋겠어요? 미완으로 끝났으면 좋겠어요?
완전 완성했어.
그래요? 그러면 그것을 완수할 수 있을까요? 없지요. 그러면 완수하면 좋겠어요? 못하면 좋겠어요?
하면
하면
하면 좋겠죠. 저도 그래요. 완수하고 싶어요. 아, 오늘 이 예배를 드리면서 어젯밤에 저희 집에서 있었던 일을 잠깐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희는 여섯 식구인데 하나는 결혼해서 나갔고, 이제 또 하나는 따로 독립해서 나갔고, 그리고 네 식구가 살고 있습니다. 저희 부부와 큰딸, 그리고 막내 아들. 아, 제 아내가 일을 하면서 집안일을 돌보기 때문에 우리 큰딸이 집안일을 좀 분배했으면 좋겠다고 제안을 했나 봐요. 그때 저는 다른 일에 막 한눈 팔아가지고 제 방에서 그 일이 일어난지도 몰랐어요. 나중에 와서 보니까 집안일을 넷으로 나눠서 어, 밥하는 일, 그 다음에 설거지하고 상 치우는 일, 청소하는 일, 빨래하는 일.
그것을 일부 나눠서 그동안 일을 했는데 밥하는 일까지 포함해서 다 나눠서 하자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순간 제가 나는 도저히 밥은 못한다. 그래가지고 말하자면 아, 거기서 막 우겨가지고 결국 밥은 아내가 하고 나머지 세 개를 가지고 예, 하기로 했는데 쟤는 설거지하고 상 치우는 거 맡았어요. 나는 이거 잘할 수 있다. 밤에 일을 다 마치고 이제 저희 방에서 제 아내랑 둘이 있을 때 제 아내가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오늘 우리는 자녀들의 시험에 불합격했다. 우리 아이들이 우리들을 보고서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이끌어 줄 수 있는 좋은 기회였는데, 어, 아빠는 못하지만 한번 해볼게. 좀 도와줘. 이런 여유가 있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저는 그 자리에서 나는 죽어도 못해. 그렇게 해버렸어요. 그래요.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그 군인의 귀를 잘라버렸죠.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물 위를 걷다가 풍덩 빠져버렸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저기 골고다로 가는 길에 영차 영차하고 끝까지 가신 게 아니죠. 가다가 쓰러지고 자빠지고 감당치 못해서 나중에는 어떻게 하죠? 구레네 사람 시몬 로마 군인이 불러다가 네가 대신 지고 가라 하잖아요. 우리는 우리의 현장이 있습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그곳은 제가 올라갈 천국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찬송을 부르면서 그곳은 바로 예수님이 올라가신 십자가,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하늘과 땅이 하나 되는 화합을 이루었죠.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신 그곳이죠. 그곳에서 어쩌면 하나님의 영광이 쫙 비치는 그곳이 되었을 겁니다. 우리들은 주님이 우리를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미션을 잘 수행해서 너희 가정을 천국으로, 너희 교회를 빛나는 터전으로, 너희 구청을 하늘과 땅이 연결하는 센터로 만들어라. 그런 미션을 주셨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때때로 우리는 그 일을 감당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내가 그 시험을 받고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래요. 내가 지금 시험 가운데 있다는 사실. 아, 이것이 내게 온 시험이고 내가 이것을 감당해야 된다는 사실. 또는 이것을 기쁨으로 해야 된다는 사실. 이것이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기회라고 하는 사실. 저는 그런 거를 몰랐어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도 지금 그런 시간이라는 걸 몰랐어요. 제가 또 가정하기로 말하자면 밥 짓는 당번에 당첨이 돼가지고 밥을 짓는 일을 아주 어렵사리 했다고 해서 이 아이들에게 어떤 변화가 있을 것이다, 그런 공식은 아니지요. 하지만 저희 부부는 그 시간에 그렇게 반성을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배우는 예수님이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어린 양이라고 배울 때 그것은 다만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으로가 아니라 우리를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모범을 보여주시는 분. 우리는 실패했지만, 자주 실패하지만, 그러나 그 하나님의 미션을 감당하기를 원하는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주님께 도움을 청하는 것이죠. 동의하시면 아멘.
아멘.
음. 오늘은 대제사장 예수. 성경 히브리서에 우리 오늘 좀 가라앉았죠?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아멘. 예수님이 대제사장이라고 말씀하잖아요. 어, 지금까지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그리스도든지 하나님의 아들 또는 어린 양, 이 모든 이야기들이 다 구약의 뿌리를 두고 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제사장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구약 성경을 잘 이해하면 신약 성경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고요. 그리고 구약 성경부터 내려오는 이 이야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잘 이해한다면 우리가 성경 전체 메시지를 더 잘 파악할 수 있는데요. 저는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대제사장은 성소, 지성소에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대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자기 백성의 죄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고 또 향을 피우고 또 그곳에 제사장들과 함께 찬송을 드리고 그렇게 하죠. 그러면 하나님이 그 백성을 거기서 만나 주시죠. 그래서 그 백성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그 백성의 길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죠. 예수님이 대제사장이란 말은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그런 역할을 하시는 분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의 성막, 대제사장이라는 그곳에는 그 영광의 광채가 지성소의 위에 늘 있었습니다. 그것은 불기둥 내지는 구름기둥으로 나타나는데요. 하나님이 여기 임하여 계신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여기 임하여 있는 곳, 그곳은 특별한 곳이죠. 에덴 동산에 하나님이 거하셨죠. 성막에 하나님이 거하셨죠. 솔로몬 성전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했죠.
거기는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뜻이죠. 사도 베드로는 우리들도 하나님의 성전이고 그리고 우리들도 제사장이라고 말하죠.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계속 비슷한 패턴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이해하실 겁니다. 예수님이 대제사장이신데 우리들도 제사장이 되라는 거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이 쉐키나가 거하는 하나님의 성전인데 우리들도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성전으로 지어져 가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였을 때 사도행전 이 장을 보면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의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제자들의 머리 위에 기도하는 그곳에 불이 임하여 있다고요. 이 불은 성전 위에 임하였던 그 하나님의 불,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성전의 성막에 그 영광이 임하였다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로 승천하신 이후로 참 대제사장으로 하늘의 지성소로 올라가신 이후로는 주님께서 성령을 각 사람에 보내서 그 영광이 우리 머리 위에 있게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움직이는 성전이 되는 거죠. 할렐루야. 우리는 제사장으로 살면서 또 움직이는 성전으로 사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 이야기는 저는 제가 너무 간단하게 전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처럼 우리도 삶 가운데 주님의 뜻하신 바를 완수하는 그런 삶을 살도록 주님이 인도하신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참 아들이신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의 자녀로, 아들과 딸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것처럼 우리들도 이리 가운데 양처럼 화평, 화목하게 하는 직임을 맡은 사람들이다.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는 대제사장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대제사장으로 자신을 드리신 것처럼 성경에 따르면 성경은 결국 우리들도 성령의 불이 임하여 있는 성전으로 또 제사장으로 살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런데 그 제사장이 어젯밤에 어떻게 한 거예요? 실수한 거잖아요. 옛날에 아론의 <clears throat> 성전에서 그 아론의 아들들이 잘못된 불을 드렸다가 불에 타 죽은 일이 있잖아요.
우리들은 제사장이긴 하지만 완벽하진 않죠. 우리들은 성전이긴 하지만 완벽한 성전은 아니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대제사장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이신데 그 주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가지고 나아가는 거죠. 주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야, 나는 했는데 너는 왜 못하냐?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있어 봤기 때문에 너를 이해한다. 하지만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그런 말이죠. 최근에 제가 들은 강연에 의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질그릇과 같다고 그래요. 사도 바울이 말, 말씀한 건데요. 그런데 이 질그릇 안에 보화를 담고 있다고 그래요. 그 보화는 반짝반짝 빛이 나는 보화죠. 그런데 때때로 질그릇이 짜장 하고 금이 가서 깨지면 그 깨진 사이로 빛이 쫙 비칠 수가 있지요. 막 어거지로 갖다 붙이는 해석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세상에 살 때 때때로 우리의 연약함, 그 흠, 그 틈 속에서 예수님이 나타나실 수도 있다. 내가 잘못한 것 때문에 주님의 이름이 가리워지지 않을까 우리는 늘 조심하긴 하지만 우리가 그 잘못한 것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다시 주님을 의지하고 새롭게 깨닫고 그 잘못한 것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고백했잖아요. 그래서 제 허물 속에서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우리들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를 더 실제적으로 느낄 수 있는 것 아니에요? 동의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는 그러면 제사장으로 우리 어떻게 제사를 드릴 것이냐? 우리가 드려야 될 제사는 짐승을 잡아드리는 피해 제사가 아니라고 성경 히브리서 십삼 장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여기 두 개의 제사가 나오죠. 하나는 찬송의 제사예요.
제가 설교 안에 썼는데 좀 닭살이지만 공유하자면, 제가 방에서 성경을 연구하고 설교 준비하고 일을 하고 있는데 부엌에서 소리가 들려요. 무슨 소린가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제 아내가 부르는 찬송 소리예요. 저희가 지금 찬송가 외워 부르기를 연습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찬송을 소리가 문을 지나서 제 귀에 들릴 때 제 마음이 막 뭉클해지더라고요. 아, 그렇지. 내가 지금 하나님 안에 있지. 찬송은 제사장들도 성전에서 찬송을 불렀는데요. 찬송은 향기처럼 위로 쫙 올라가죠. 찬송은 하늘과 땅을 연결해주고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줍니다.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은 성동구청에 하나님과 이 성동구청을 연결하는 아름다운 찬송의 제사가 될 겁니다. 네. 또 하나의 제사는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대제사장은 사실 하나님 앞에 향을, 제물을 바치는 거죠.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무엇을 드리는 건가? 선을 행함으로 시간을, 관심을, 물질을 누구인가 나누어 주는 것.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느니라. 구제의 제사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이게 우리가 제사장으로서 드리는 제사지요. 저는 제가 믿는 예수님을 이 설교를 시작할 때, 설교 시리즈를 시작할 때 그러죠. 구원자로 예수님을 믿었고 나를 좀 도와주세요. 후견인으로. 그리고 제 삶의 목적이고 롤모델이고 제 왕으로 경배하실 분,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몇 번 설교를 하다 보니까 아, 더 중요한 것은, 이거 정말 중요한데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을 믿는 거, 진짜 예수님의 관심사는 내가 너를 구원할 뿐 아니라 나와 같이 빛나는 삶, 하나님이 처음부터 의도하셨던 참 인간의 삶, 그 멋진 삶을 너도 누릴 수 있도록 해주려는 거야. 그렇게 저를 그리고 우리를 이끄신다고 생각합니다. 오늘까지 제가 여섯 번 예수님에 대해서 설교를 했고요. 다음 시간과 그 다음 시간은 우리 성동구의 성수동에 있는 조현철 목사님 모시고 그 목사님이 만난 예수님 이야기를 함께 듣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우리들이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고 하나님의 자녀됨, 그리고 사람들을 화목하게 하는 직분과 말씀을 주셨다는 것과 우리 머리 위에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 임하여 있고 우리가 제사장으로 우리의 곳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사람들과 함께한다는 것을 오늘 다시금 깨닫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삶의 현장에서 너무 진실되게 그리고 간절하게 절박하게 우리의 연약함을 발견합니다. 주님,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주님 앞에 간구할 때마다 주님이 우리의 영혼을 일깨워도 주시고 저희들이 제사장으로 찬송의 제사를 드리고 또 나눔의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음.